아, 뭔 소리야. 애기. 야. 아이씨.
것들을 막 예수님 기쁘시게 해주려고 막 이제 이따가 막 할 거거든. 여러분들 찬양으로 먼저 주님께 영광을 돌리시겠습니다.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살아가는 동안에 복된 자들로 축복하옵시고 주님의 거룩한 나라에 예수.
자, 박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받은 왕의 왕 베들레헴에 가신 주 영광 받은 왕. 우리 주님 아기 예수 생일.
근데 어떻게 생각해? 우리끼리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세상을 따라갈까? 주님을 따라갈까? 이건 주님의 나라.
자, 다 같이. One, two, one, two, three, yeah! 와, 넌 주께 반했어. 넌 주께 반했어.
먹는 거 안 찍을 거면 그거 왜 찍는 거야?
찍을 건 아니, 찍을 거야, 먹는 거.
얼굴을 보니까 찍어야지. 유튜브에서도 자기 얼굴만 모자이크하고. 그만 다른 사람들.
안거?
하나씩 또박또박
반지?
아, 야!
간 거?
아니야!
아, 안 거?
안 들려.
어?
슬리퍼!
신벌?
슬리퍼!
욕 아니야?
슬리퍼!
신벌. 실버. 에이, 또박또박 얘기해, 또박또박. 그냥 실버 아니야? 시펑. 벙. 벌.
야, 바로 가보자고.
이야.
아유. 갑시다.
잘 받아먹는 아저씨.
안녕.
집으로.
내가 나이가 들어서.
너 몇 살이시죠?
저 내년에 17살이요.
야, 이제 고1이구만.
저 주인한테 늙은이 취급받아요.
<laughs>
슬퍼.
나 저 오빠 보고 선배인 줄 알았어.
선배인 줄 알았어. 고3인 줄 알았어?
내가?
고등학생이래.
고등학생이래. 너 먼저 들어가야 돼.
예, 교수님 과제는 나.
갑니다.
네.
인트로.
안녕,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오늘 날씨만큼 흐렸나요? 화창하지 않았대도 자그만 행복이 깃들었길 바래요. <clears throat> 나의 하루는 여느 밤과 같았어요. 모든 게 미워지더니.
오늘 학교 가야 되네. 아.